화이팅! 화이팅!
와, 이게 딱 10년만.
그래요?
2015년 때 울산에 있을 때 한번 왔던 것 같아요.
나 못 봤어. 재혁이 아니야? 건웅이? 내가 말했잖아. 보여줘서 그런 거지.
뭘 보여줬어?
연습할 때 훈련 보여줬잖아. 그럼 이 형은? 이거 에반이야? 나는 에반도 나는 기반이 기회를 주는 게 맞다고 봤어.
에반이 할 것 같았어.
난 주공이가 변수.
제껴진 것 같아.
넌 지금 너 때문에 지금 몇 명이 제껴주는 거야?
너 때문에 지금
진짜. 너가 문제야 지금.
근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나는 솔직히 넌 예상 못했고 난 넌 예상했어. 근데 난 넌 빼기라고 생각했어. 왜 주냐고.
그거 뭐예요?
네? 발가락 교정기인데요.
그래서 10년
제가 큰 부상이 있었거든요.
10년 이상 하면
별걸 다 합니다. 좀 뭐 별 방법을 나으려고 다 해봤어요. 근데 계속 그 통증이 남아 있었는데 참고 하다가 이 발가락 교정기를 썼는데 이 발이 좀 벌어지니까.
아니, 체형에 비해 발이 좀 칼발.
칼발이지. 체형. 나 몸도 나도 <laughs> 몸도 얇아. 몸이 뭐가 얇아? 몸이 뭐가 얇아? 아니 이게 뼈대가 좀 얇은 편인데 노력형.
한번 이거 예선 빠지는
안 빠지는 거잖아. 근데 여기 없잖아.
개인적인 속도가 빠른 것보다는 팀 속도가 되게 빠른 팀이에요. 광주가. 안정적으로 먼저 우선. 대신 되면은 전진이 첫 번째. 후반전도 힘들지만 볼을 계속 받아줘야 돼. 힘들수록 공격을 해야지 우리가 볼을 소유하고 안정적으로 공격권을 갖고 있어야지 덜 힘들다.
약간 두 분 닮았다는 소리 못 들어봤어요.
저랑 준하랑요?
네. 그 약간 얼굴 느낌?
느낌? 뭐 기분 나쁜 거야?
<laughs>
어?
둘 다 잘생겼죠?
네?
어?
아, 놀리고 진짜.
약간
진짜로.
진짜.
뭐 밥 안 사줬어요? 어시 해줬는데.
제가 사줬어요.
진짜?
제가 사줬어요. 제가.
그냥 제가 산다고 했는데 말리더라고요.
얘는 사람 안 돼, 사람. 꼭 올려주세요. 꼭. 커피 한 잔도 안 사.
아, 밥 먹었는데 커피도 안 샀다고?
진짜 나쁜 사람 아니야. 진짜.
제주의 간판 많이 찍어주세요.
얼굴 맞지?
안태형 재계약으로.
인스타 있어.
Estou muito feliz de estar iniciando minha primeira partida aqui. Espero que a gente possa estar saindo com um resultado positivo, que a gente possa manter a nossa sequência de vitória aí. E o mais importante, que a gente possa fazer um grande jogo e que ninguém se machucar nessa partida, que Deus possa abençoar todos vocês.
자, 올려, 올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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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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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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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떨어지는데. 야, 지금부터 운동장에서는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마음껏 뛰구나. 오케이? 네!
Me too. Tudo bem, como tá? Tudo bem, você? Prazer aí. Bom jogo pra você aí, viu? Tudo bem, você? Falta aí ainda, né? Falta um pouquinho ainda. 진짜?
시계를 확인했고 휘슬을 불었습니다. 양팀의 전반전 출발했습니다. 오른쪽 진영의 노란색 유니폼 홈팀 광주, 왼쪽의 흰색 유니폼 원정팀 제주입니다. 이 제주 같은 경우는 안창기와 김동준이 나눠서 나왔다면 광주는 김경민이 올 시즌 모든 경기 나오고 있고요. 자,
그렇지!
6승에 도전하고 있는 오늘 경기입니다.
예. 자, 광주가 치고 나옵니다.
헤이스 빠져나가요.
왼쪽에 헤이스 연결됐습니다. 헤이스 짧게 이어줬고요. 태클로 저지합니다. 일단 걷어냈습니다.
모습이 많이 보이진 않아요, 아직까지는.
네. 제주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크로스 낮게 깔아주는데요. 굴절되면서 왼쪽에서 에반드로가 잡았습니다.
자, 에반드로.
찔러줍니다. 에반드로. 남태희 꺾어줬고요. 슛! 골키퍼 김경민이 잡아냈습니다.
맞추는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오, 에반드로가 탈취했습니다.
에반드로 압박 성공이에요. 스피드 있어요.
자, 이러면 기회인데요.
스피드 있어요. 에반드로.
에반드로 슛! 벗어납니다.
그럼요.
예, 단단하게 막아서고 있습니다.
네.
자, 잘 뚫어냈고요. 크로스 올려줍니다.
이거를 잘 띄워줬는데, 아니요.
오, 네. 예. 헤더로 끌어냈습니다. 아사니가 원터치로 이어줬고 중앙 쪽 다시 한번 끌어냅니다. 아, 정말 촘촘하네요.
네. 경기를 풀어가는 과정들이 양팀 모두 괜찮은데,
네. 짧게 연결을 하면서 풀어냈고 뒷공간을 봤습니다.
자, 유인수 쪽 공간을 봤어요.
뒷공간! 자, 열렸어요.
유인수입니다. 유인수입니다.
유인수! 유인수! 브루노가 와서 막아냅니다.
와, 유인수가 속도를 한번 늦추면서 오른발 타이밍을,
살리지는 못했습니다. 아, 잘 풀었어요.
자, 잘 열었어요. 잘 열었어요.
네. 오른쪽 김준하 찔러줍니다. 꺾어주는데요.
저 남태야!
오, 슛!
휘슬이 나왔습니다.
네. 자, 아산인데요. 다시 끌어냈고 이렇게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 마무리됐습니다. 스코어 0대 0입니다.
Tá bom.
준호야, 지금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좀만 더 싸워주고 하면
Vamos confrontar um pouquinho mais. Desafia mais,
수비 위치라는 게 너무 좋아.
Seu posicionamento, localização, muito bom.
야, 근데 우리가 안 급해도 돼, 진짜. 계속 인내.
지금처럼 그냥 이렇게
계속 인내하면 하나 와. 계속.
그리고 우리 하나 생각해야 될 게 지금 계속 어떻게 보면 득점이랑 거의 관련 있는 장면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때 순간순간 좀 집중만 좀 합시다.
우리 골 잡는 위치가 차라리 사프란 좀 뒤잖아. 그럼 높은 위치를 가고.
동준아, 몰았을 때 사이드 쓸 때 확 가야 돼. 그냥 빠졌다가 야, 준비해, 일어나.
2분 전.
야, 일어나.
형이 김진호한테 그냥 때려 박았어. 네가 그 커버하고
야, 부딪히는 강도 발 대려는 게 아니잖아. 그냥 니볼 내볼 할 때 그냥 갖다 몸싸움해서 발 다 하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조 타이밍. 동준아, 그 타이밍만 잘 잡고 사이드 나가면 무조건 사이드 타이밍을 잡고 나가. 그냥 쏴버리는데 왜 안 쏴? 그거 두 가지만 명심해서, 오케이?
얘가 죽은 척하면서 바로 찍어가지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그거만 좀.
선수로 최경록을 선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양팀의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진영을 바꿨습니다. 박태준 잡았고요. 헤이스 뛰어 들어갑니다. 중앙 쪽을 봤는데 태클로 차단했습니다.
조성원에게 들어가는 패스가 그렇게 많진 않았거든요.
예. 자, 그리고 헤이스 scissors 이후에 왼발 슛!
자,
골키퍼 정면입니다. 터치로 패스 이어지는데요. 남태희 쪽이었는데 다시 끊어냈고요.
변준수가 밀어냈어요.
네, 자 변준수가 끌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변준수 슛! 김동준 선방!
야, 네.
아닌 거죠. 자, 다시 경기 재개됐고요. 잘 접어냈습니다. 그리고 찔러줍니다. 헤이스.
자, 헤이스가 질주합니다.
네. 자, 아사니 쪽 비어있는데 그대로 슛!
최경록 왼발!
최경록의 슈팅.
야,
근데 진짜 저희가 뭐 K리그 1, 2 통합해서 데닐손 선수라는 선수를 보면 브라질 출신이에요.
아, 잘한.
예, 오!
오, 박동진이에요.
자, 박동진 악성의 슛 막힙니다.
자, 새로운 플레이를 더 잘하잖아요.
예. 자, 헤이스 몰고 갑니다. 헤이스 크로스. 마지막에 헤이스가 끌고 나갔다라는 판정. 자, 오른쪽 중앙으로 잘 봤습니다.
자, 열려 왼발 있어요. 최경록 왼발 있어요.
최경록 슛! 골키퍼 정면입니다.
야, 이것도 좀 정직했네요.
네.
최경록 왼발 타이밍 한번 걸렸는데 거리도 좀 있긴 했어요.
아.
세계리그는 물론 코리아컵까지 세계 대회를 병행해야 되니까.
네. 오, 빠져나왔습니다.
저 헤이스 빠졌어요.
헤이스 슛!
헤이스!
헤이스!
와!
89분 10초가 지나는 시점, 오늘의 첫 번째 골이 헤이스의 발에서 터졌습니다. 일단 높게 뛰어보냈습니다. 김윤성의 헤더. 자, 다시 김윤성이 살려냈고요. 중앙 쪽.
오, 남태희가 한번 때려봤어요.
오우, 남태희.
네. 사실 이런 중거리 슈팅이 조금 더 먼저 나왔어야 돼요.
네.
게 없죠, 제주 입장에서.
그렇죠. 예. 자, 가슴으로 잘 받아놓고 뺏겼습니다. 데닐손. 오, 데닐손.
자, 데닐손이에요.
예.
폭발력이 있어요.
라인 타고 한번 쭉 올라가 봤는데요. 다시 데닐손 잡았습니다. 그리고 중앙 쪽으로 연결이 되기는 했는데 여기서 다시 끌어냈고 다시 이겨냅니다. 자, 김주공의 왼쪽으로 김윤성 올려줍니다.
아, 좀 깊어요, 좀 깊어요.
네,
순간적으로
그렇습니다. 오, 다시 한번 헤이스가 빠져나갑니다.
자, 헤이스 또 빠져나갑니다. 헤이스 또 빠져나가요.
헤이스 중앙 쪽으로 봤는데요. 자, 열려 있습니다.
하승운인데요.
하승운 슛!
하승운인데요. 골대!
골대! 골대! 하지만 아사니가 공 찾아왔습니다. 와.
와, 하승운의 칩슛 너무 멋있었는데.
네, 그리고 휘슬과 함께 오늘 광주와 제주의 시즌 첫 번째 맞대결 1대 0으로 광주가 승리했습니다.
네, 이종현 감독이 퇴장으로 인한 징계, 오늘 벤치에 앉을 수 없었는데, 아, 그런 상황에서도 홈에서 시즌 두 번째 승리를 만들어낸 광주입니다.
그렇습니다.
있습니다. 정말 먼 제주에서 시간 내어서 함께 응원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오늘 경기 더욱더 뜨거울 수 있었습니다.
선수 여러분, 우리가 정말 많이 준비했고 결과론적으로 잘 안 되게 됐지만 너무 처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작지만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강합니다. 맨날 비행기 타고 여러분들이 오늘처럼 끝까지 잘 안 돼도 끝까지 뛰어준다면 작지만 크게 응원해서 여러분들과 팬들한테 동기부여 될 수 있도록 언제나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솔직히 쭉 경기하면서 부끄러운 부분도 있었는데 솔직히 하나 안 나는 것 같아요. 저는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될 것 같아요, 상대에게.
A gente precisar a gente nesse jogo nunca perde humildade.
그리고 뛰면서 좀 부러웠던 게 상대 선수들은 되게 막 서로 꼴 받고 싶고 축구를 되게 즐기면서 하는데 저희 팀은 조금 그게 안 보였던 게 좀 아쉬운데 돌아가서 뭐 저희도 못할 거 없잖아요.
A gente estava jogando com ânimo e não estava tão físico.
저희도 이제 좀 그런 식으로 경기를 좀 풀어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Depois voltar para CT, culpa de vocês sempre.
골 먹었었어야 돼요. 그 전부터 제가 볼 때는. 너무 자책하지 말고 다 같이 진 거니까 서로 힘내서 다시 다음 게임 잘 준비하고 대신에 각오는 합시다.
Mas não é culpa dele não. Vamos superar.
전부 다. 다음번에 광주 만났을 때 이런 부끄러움 당하지 맙시다 절대.
Tem que ter determinação.
네, 수고했습니다.